24년 12월에 여의도 탄핵 집회. 27년 전쯤 대학생이기 시절에 선배들의 손에 이끌려 시위에 나간 적이 있었어. 그때는 집시법이 개정되기 전이라 전국에서 모인 10만여 명의 대학생들은 애초에 집회조차 못하고 전경들을 피해 뛰어다니기만 해야 했지. 날라오는 최루탄 때문에 코에 치약을 바르고 선배가 내뱉어주는 담배 연기를 맡아야 했었어. 24년 12월의 집회가 나에게는 사뭇 어색하게 다가오지만 무엇이 옳고 어느 것이 상식인지 명확히 판단하고 지켜야 하는 가치를 위해 당당하게 투쟁하는 자랑스러운 민주 청년들이라 생각해. 혹자들은 이 청년들이 할 일 없어서 온 것이다, SNS 사진 찍으러 온다, 놀러 나온 것이다 라며 깎아내리는데
가 204표.
감히 누가 이 청년들의 순수한 정의감을 폄하할 수 있는 것이지? 탄핵 집회 청년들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